자, 미니 접이식 화로대, 요거는 제 받침대로 쓰는 거. 그 다음에 얘를 이것저것 뭐가 많노? 아주 컴팩트한 크기를 조립을 바닥에 요거 나무 받침대, 요렇게 해서 사용해도 되고, 여기가 윗부분이 텅 비었는데 저기에 이 판을, 요 판을 요 사이에 끼워서, 그러니까 이렇게 끼운 거는 불이 이쪽으로 동그란 대로 나오게 하려는 건데, 뭐 이것도 끼울까? 끼우고 쓰자. 동시에 이렇게 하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마지막 저기 부분에 요거 짝고챙이로 꼽아주면 안정되게 이렇게 잘 붙어있지? 자, 요렇게 생겼어. 요렇게 해서 제 받침대 위에다가 얹어주면 세팅, 기본 세팅 끝. 자, 그러면 이제 세팅은 됐고, 와, 이제 떼워야지 나무를.